안녕하세요, 빵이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특별하게 더 기다리던 제품이 왔습니다. 바로 파나소닉 H025 렌즈가 왔습니다. 제가 파나소닉 그 카메라를 쓰고 있는데 지난번 에버랜드 갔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카메라를 떨어뜨려 가지고 렌즈가 망가졌거든요. 그래서 뭐 핑계 삼아 렌즈를 뭐 다른 걸 살까 하고 있었는데, 물론 그 렌즈는 지금 AS를 보내놨습니다. 추가로 핑계 삼아서 H025라는 그 25mm짜리 f1.7짜리고요. 그 제품을 하나 샀는데 오늘 온 것 같아요. 얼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왔습니다. H-H025라는 제품이고요. 필터 사이즈는 46mm입니다. 그래서 25mm라고 하면 보통 환산하면 50mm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50mm 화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렌즈입니다. F가 1.7짜리라서 굉장히 좀 밝은 단렌즈예요. 이 정도 급이면 적어도 타사에서는 한 30만원에서 30만원 중반 정도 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데 f1.7짜리니까 말이죠. 그거보다 훨씬 저렴하게 20만원대에 구매를 했고요. 여기 파나소닉 정품이라는 로고도 붙어 있네요. 예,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렌즈 후드가 들어가 있고요. 렌즈, 저는 이게 약간 조금 불만이긴 한데 이 뽁뽁이로 이렇게 쌓여 있어요. 이게 조금 좀 너무 저렴한 것 같지 않습니까? 포장이. 안정성으로 보면 이게 뭐 안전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뽁뽁이로 렌즈를 감싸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약간 좀 이런 거는 좀 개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렌즈가 있고 매뉴얼이 들어있습니다. 매뉴얼은 뭐 렌즈 장착하고 이런 것들이 간단하게 들어있고 뭐 한데 저 같은 사람은 이런 매뉴얼을 잘 보지 않습니다. 작죠? 굉장히 작은 렌즈입니다. 네, f1.7짜리고요. 25mm, 그리고 구경은 46mm. 여기 앞에 스펙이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마이크로 포서드 렌즈에서 특히나 파나소닉 렌즈 같은 경우는 파나소닉 자체적으로 만든 루믹스 렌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라이카에서 나온, 라이카랑 제휴해서 나온 그런 렌즈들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파나소닉 루믹스 렌즈예요. 얘는 손떨방 기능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이렇게 초점을 맞춰주는 초점 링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돌려주면 초점 링을 맞춰줄 수 있고, 그 외에는 렌즈는 없습니다. 화각을 나타내주는 25mm 25 숫자가 써있고, 모델명 H-H025 모델명도 들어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따가 아들이랑 같이 밖에 나들이를 좀 가기로 했는데, 가서 실제로 사용을 하면서 같이 이 색감이 어떻게 나오는지, 선예도는 어떤지 그런 것들을 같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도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후드도 역시 이게 괜히 비싼 렌즈가 아니다 보니까 후드도 그냥 저렴하게 생겼습니다. 이걸 이렇게 돌려줘서 맞춰서 착각 껴주면 이 후드가 장착이 되게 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후드를 그렇게 많이 장착을 해서 사용하는 편은 아닌데, 요거는 렌즈가 작아가지고 후드를 껴도 그렇게 크게 부담은 되지 않겠네요. 그러면 후드를 장착을 하고 오늘은 나가봐야겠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GH5를 쓰고 있는데 H025를 GH5에 물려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역시 F값이 1.7짜리라서 보케도 좋고 굉장히 밝습니다. 파나소닉은 마이크로 포서드 렌즈라서 이 보케가 이렇게 나오기가 힘든데 렌즈도 굉장히 밝고요. 뒤에 보케도 표현이 잘 돼서 굉장히 만족합니다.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의 렌즈라고 하면 안 살 이유가 없죠. 저는 이제서야 사게 돼서 조금 아쉽긴 한데 잘 나오지 않나요? 저는 아주 마음에 드는데, 이게 손떨방 기능이 렌즈는 없지만 GH5는 3축 바디 손떨방이 들어있어서 그런 것들을 이용하면 그래도 영상 촬영하는데 크게 부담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파나소닉 H-H025 렌즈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빵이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